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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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근데 왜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르죠? 내가 좋겠나? 저도 했으면은 저랑 똑같이 속도를 맞췄을 텐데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예전에 한 것 같은데요. 만약 컨설팅을 만약에 받으셨으면은 그 옆에 그 멤버십을 가입을 했을 텐데 안 하신 거 보면은 한 몇 달 전? 6개월 전이신 것 같고, <laughs> 반년 전인 것 같고. 일단 제 아니 세팅이 지금 속도는 180입니다. 네. 74,000에 한 5,000, 4,900에 180. 네. 옛날 세팅을 하신 것 같네요, 보니까. 세팅은 이렇게 비슷하게 만드시면 됩니다. 요거에 이제 최적화가 됐습니다. 네, 100% 안 터지고 요 세팅으로. 지역 보너스는 건든 건 없어요. HP 방어 좀 건드렸나? 봐야겠다. 방송 시간은 이제 주말, 이제 평일에는 거의 저녁이고, 키냐 마냐는 이제 그때 이 사정으로 선택이 되고 거의 랜덤이고, 주말은 이제 뭐 출장 같은 거 없으면 100% 키고 거의 낮에 낮방으로 합니다. 네. 솔직히 주말에는 굳이 밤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. 오, 4 추가네. 184입니다. 정정. <laughs> 속보 속보. 아니, 4열 언제 올렸대? 184, 184. <laughs> 아, 아주 예리했어요, MK님. <laughs> 184 맞춰주시고, 주말에는 거의 2시에서 3시 사이에 킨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만약에 거기 안 그때 안 키면 뭐 일이 있나봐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<laughs> 네. 이게 저도 100% 확신을 갖고 이제 키는 게 아니어서, 그쵸. 속도는 요쯤으로 챙겨주시면 되고. 네. 근데 속도를 저렇게 챙길 거면은 쫄작 애들이 3명 있어야 됩니다. 이거 찍어가지고. 근데 영혼 부스 때문에 저 속도가 되는 거예요. 마스터에는 이렇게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서사시, 영혼 부스터, 그림자 치유. 근데 이건 찍어도 의미가 없어서, 버프가 없어서. 네. 버프가 없어서 딱히 상관없고. 그 정도, 중요한 건 이 정도? 이렇게 그대로 찍으시면 됩니다. 네. 스작은 다 했고, 축복도 오각성 이하, 아, 이하가 아니지, 사각성 이하. 네. 네. 오각성 되면은 저항이 올라가가지고 요걸 못 써요. 지금 요게 쓰는 조건이 속도 감소를 무조건 걸려야 됩니다. 네. 속도 감소 무조건 걸려야 돼서, 와, 육각성. 그러면은 저항이 높아가지고 <laughs> 속감 안 걸리면은 이게 터질 수도 있어요. 네. 네. <laughs> 이렇게 쓰실 거면은 저도 속도 감소 걸리면 저항하면은 한 번씩 터지더라고요. 두 번 저항하면. 그래서 저항을 확 내온 상태인데, 한 번은 괜찮거든요. 그러니까 총 두 번의 속도 감소가 걸리는데 한 번 저항 괜찮은데 두 번 저항은 터지더라고요. 저는. 제 속도랑 이런 걸로 했을 때는. 기준점은 이제 개개마다 다 다르니까. 제 경험상 75,000에 5,000에 180, 나머지는 다 낮게끔, 저항 좀 낮게 세팅하시면 돼요. 네, 불멸까지 하면은 좋고 안 해도 버틸 수는 있을 겁니다. 네, 신생만 해도 아닌가? 불멸 해야 되나? 3퍼? 15퍼? 체력 올라가는 게 좀 크긴 하네. 세트가. 되면은 좋죠. 네.
이게 이 세팅이 이제 크리가 다 터졌을 때도 사는 세팅. <laughs> 이 세팅이 계속 다 봤거든요. 아, 여기 크리가 다 터졌는데, 살긴 하네. 그런 세팅입니다. 네. 그쵸. 크리 다 터지면은 불명 안 끼면 이게 살짝 위험하거든요. 힐 양이 부족해가지고. 계정 로그아웃. 계정 로그아웃은 요거 게임을 끄고 그 런처에서 그 런처 왼쪽 밑에 그 계정 눌러서 바꾸면 됩니다. 폰이시면은 왼쪽 위에 있는 계정 변경을 누르시면 돼요. 왼쪽 위에 자기 정보에서. 그쵸. 이게 크리가 터지면 이게 문제예요. 그래서 다 터질 때 가정까지 해야 돼요. 네, 이게 결국 100% 클리어가 안 되면은 손해여서 무조건 100% 클리어가 가능하게 되게끔 만들어야죠. 8만에 4,500에 215, 250. 거기에서 속도 낮추고 방어 올리면 될 것 같은데요. 나머지는 굳이 뭐. 그쵸. 이게 돌리면서 아, 이게 왜 터지는지 이해하면은 세팅하기 쉽긴 한데, 그걸 제가 못 보니까 그냥 일단은 요 능력치만 똑같이 하면은 딱히 상관없어서. 그러니까 이게 터지는 이유가 뭐 크기가 잘, 속도는 맞아. 이게 부활되는 타이밍은 맞는데 저기 상대 보스가 데미지가 너무 세서 터지는 경우가 있고 속도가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왜 터진지 보면은 이해되기 쉬운데 뭐 아니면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. 네, 제 세팅. 그냥 되는 애들 <laughs> 되는 놈 세팅 그대로 따라 하면은 나도 된다. <laughs> 그쵸. 이렇게 전체 공격 맞고 자체 부활시키고 부활해야 되는데 팀 부활시켜야 되는데 부활시키는 게 한번 꼬이면은 그 부활 타이밍이 꼬여서 그냥 터질 수 있거든요. 그 속도를 좀 줄여야 될 듯? 속도가 빠른 것 같은데. 일단은 제가 184에다가 요거까지 24 더하면 대충 한 210까지 안 가죠. 네. 그래서 210까지는 안 가서, 네. 58,000에 4,500. 체력이 좀 빡세긴 하네요. 58,000이면은 조금 버티기 힘들 듯. <laughs> 이게 유물 세팅이 너무 힘들어서 저도 겨우겨우 지금 5성 많죠? 지금 보시면은. 네, 겨우겨우 맞춘 겁니다. 저도. 제가 화염기사를 안 돌리다 보니까 신생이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되는 애들, 클리어 100% 되는 애들 거 그대로 보고 하면 된다. 그러니까 여기서 주워오고 저기서 저기서 주워오고 합치는 것보다 그냥 한 명 고정해놓고 따라하는 게 마음 편하게 합니다. 이게 살짝만 불사대 같이 살짝만 달라도 터지는 경우가 많으니까. 쇼군도 그렇죠. 쇼군도 살짝만 달라도 터지고. 그래서 저도 그냥 그대로 뺏겨왔어요. <laughs>